이상적인 직장입니다. 제가 평소에 요즘 잘 사지 않던 인삼을 샀는데요. 이 인삼 농축액을 산 계기는 바로 영어 수업이었습니다.
I always go everywhere with my flip-flop and ginseng.
Ginseng.
Ginseng drink.
Extract.
It can
인삼?
인삼 농축액.
uh, it can
Is it
Wow.
it can give me energy in the morning.
Very, yeah, nice. <laughs> Ginseng.
Yeah.
Collectible?
You can give away as a souvenir to foreigner. They will love it.
Only for myself. <laughs> My energy.
여행 시 가져가야 할 물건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한 학생분이 인삼을 얘기하셨어요. 그래서 해외여행 갈 때 이 인삼 농축액을 꼭 챙겨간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수업이 끝난 후에 그 브랜드가 뭔지 물어봤는데 아모레퍼시픽의 명작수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검색을 해보니까 이걸 음, 광고인지도 모르겠지만 리뷰 중에 기쁨이 넘친다는 <laughs> 후기에 낚여가지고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근데 사실 제가 체질상 인삼이나 뭐 녹용 이런 것들이 안 맞다라는 감별을 받아서 원래는 어디 몸에 좋다면 무슨 뭐 포도즙, 배즙, 양파즙 이런 각종 즙들이든 몸에 좋다는 영양제 같은 거를 막 사다 먹는 사람이었는데 이걸 딱 끊었습니다. 끊었다기보다는 그냥 자유해졌죠. 뭔가 아, 다 좋다고 해서 내 몸에 맞는 건 아니구나 라는 깨달음을 얻고 그 이후로는 홍삼이나 이런 것들 안 먹었어요. 근데 그분이 수업 끝나고 이건 정말 자기 뭐 정간장 좋다고 하는데 자기 정간장도 별로고 이건 진짜 좋다고 막 엄청 강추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또 귀가 얇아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. 제가 힘이 없는 사람은 아닌데 뚜껑이 조금 열기는 힘든 것 같아요. 그리고 맛은 그냥 쓴 홍삼 농축액 맛입니다. 양은 이십 그램이 들어있고 한 병당 약 삼천 원? 꾸준히 이거를 먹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마실 때마다 기쁨이 넘치는지는 전 모르겠어요. 또 낚인 것 같아요.